할렐루야. 그리스도를 날마다 누리는 예배 사월 칠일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 제목은 희년입니다. 희년의 축복. 레위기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어제 말씀에 사람에게는 과거의 상처가 있고 현재의 고통이 또 미래의 불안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길 가는 가운데 예, 고통이 있었고 또 과거 애굽에 노예된 상처가 있었고 또 앞으로 가나안 땅에 가야 되지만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복음이 무엇인가? 아, 이 상처를 치유하고 고통에서 해방받고 미래의 불안에서 구원받는 것이 바로 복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누릴 교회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무엇인가 이걸 알 때 우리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죠. 이 교회에서 복음을 누리면서 우리는 참된 능력을 얻습니다. 우리 상처를 치유할 뿐만 아니라 우리 고통을 해결하고 우리 미래의 불안이 아니라 미래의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릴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는 십오 장 십 절에 보니까 자유를 공포하라 그랬어요. 희년은 바로 자유를 선포하는 날입니다. 자유를 선포하는 날, 자유를 명하는 날이죠. 무엇으로부터 자유입니까? 네, 멸망에서 자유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멸망할 필요 없고 멸망에서 자유케 된 사람이에요. 구 절에 보니까 속죄일을 에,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속죄일에 하나님 앞에 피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받고 우리는 멸망에서 자유케 된 겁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지만 피의 언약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셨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다 이뤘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신 겁니다. 자, 이렇게 죄 용서받은 우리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처럼 우리에게 빚진 자들 그것도 탕감해 줄 수 있는 거죠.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우리는 <clears throat> 억만금보다 귀한 우리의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 물질로 빚진 자, 또 여러 가지로 빚진 자들을 탕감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속죄 안 받은 사람은 예, 사람이 나중에는 빚을 지다가 이제 몸으로 때우게 되죠. 노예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 노예들도 다 자유를 명하게 해주는 겁니다. 지금 점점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예, 전 세계 예, 이제 경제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자 나중에는 이제 몸으로 이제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속죄받은 사람은 노예로 들어온 사람도 다 이제 해방을, 자유를 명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능에서 자유입니다. 노예까지 됐으니까 이제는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노예입니다. 한 번 노예는 그 빚을 갚지 못한 이상 계속 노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회생하고 또 파산을 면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드신 게 바로 희년이죠. 칠 년째 안식년을 주셨고 이 칠 년이 일곱 번 지났을 때 바로 그때가 칠칠에 사십구, 사십구 년 뒤에 오십 년째 해, 이때가 바로 안식년인 겁니다. 이때는 모든 빚을 다 탕감해주고요. 노예로 들어왔고 또 토지를 빼앗겼던 것도 다 돌려주게 되는 법이 바로 이스라엘의 희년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어도 이 희년은 다 끝이 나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진짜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죄가, 문제가 아무리 쌓여 있어도 십자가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희년의 절기를 지키라고 했어요. 어디서요? 성막과 회막과 장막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피 제사를 드리면서 그 세 절기 동안에 이 희년의 축복을 누렸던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고 노예로 살 수밖에 없던 그 운명도 거기서 자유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희년 제도입니다. 세 번째는 미래 염려에서 자유케 되는 겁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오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당신을 말씀하시기 나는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한 여호와다. 여호와가 너와 계시니까 여호와께서 애굽을 인도하셨을 것처럼 너희 미래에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 광야의 세대들은 이 출애굽기를 언약으로 삼아 미래에 대한 염려도 다 해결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고 미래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레위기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이미 축복받았고 앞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이 있다. 그게 바로 민수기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축복과 언약을 후대에게 각인뿌리 체질 내도록 전달하는 거죠. 그게 바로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염려는 우리가 말씀을 따라갈 때 미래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기대의 시간표인 거죠. 자, 그래서 희년은 우리에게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를 명하라. 그리고 우리가 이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속이지 말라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것은 거짓을 버리라는 얘기죠. 음, 이 내용에서는 이제 물질적인 것, 경제적인 부분에 속이지 말라 이런 내용이 마-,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현실을 제대로 보라는 거죠. 과거의 상처 가운데 벗어날 수 있는 것은 현실을 봐야 돼요. 이미 다 지나갔던 것을. 현재의 고통을 우리가 사실은 현실을 제대로 보고 사실대로 시작해야 됩니다. 왜 나한테 이런 고통이 왔는가? 어디서부터 문제가 왔는가? 사실대로 보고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앞으로 어떤 미래를 준비할 것인가? 미래에 대해서 막연한 불안감이 아니라 영적 사실을 누려야 돼요. 바로 하나님의 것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영적 사실 보이지 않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천군 천사로 우리를 지켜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능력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과거, 현재, 미래에 얽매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시간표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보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여기까지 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후대에까지 전달하라는 겁니다. 희년은 바로 그런 은혜를 누리는 시간입니다. 예. 우리가 성공했고 많은 것을 누렸어도 다 탕감해주고 다 돌려주고 다 풀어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부하게 하셨다는 거죠. 실수하고 넘어져서 또 경제가 파산이 되고 가진 것 다 잃어버리고 노예가 됐어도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 사실 바라보고 다시 시작하라는 겁니다. 그게 바로 희년이에요. 우리 주변에 보면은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는 경제적으로 또 어려움 당하고 또 파산이 된 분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분들이 사실은 현실을 제대로 보고 사실대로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영적인 사실, 그걸 누리면서 하나님의 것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 선교를 위한 렘넌트를 키우기 위한 경제를, 빛의 경제를 주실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희년의 축복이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멸망에서, 죄와 사망에서 자유케 해주시고 이제는 세상의 경제 논리와 또 세상의 물질에서 또 자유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현실을 보고 또 사실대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우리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빛의 경제로 회복시켜 주시고 또 우리 산업인들과 중직자들에게 응답하여 주셔서 성전 봉헌하고 렘넌트 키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묶인 곳에서 희년의 자유를 모든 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승리하시기 바랍니다.